안녕하세요. 전원주택박사입니다. 오늘 주택은 전라북도 고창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북 고창군 성내면 양계리에 위치한 농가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주택이 보이고 있고요. 오늘 주택 쪽으로 조금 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이 주택이 오늘 주인공입니다. 주택이 있고 앞쪽에 마당이 있고요. 주택 오른쪽에 토지도 포함되어 있는데 현재는 사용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남서향을 바라보는 주택과 옆쪽에 별채로 이루어져 있고요. 일단은 토지 경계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한 필지로 되어 있고 대지로 팔백삼십삼 제곱미터, 평수로 바꾸면 이백오십일 점 구 평입니다. 그 앞쪽에 바로 도로와 접해 있고 주택 오른쪽 부분 보면 넓은 토지가 있는데 이 부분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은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전북 고창군 성내면 양계리에 위치해 있는 시골집 그리고 옆쪽에 별채 건물이고 토지는 대지 한 필지로 이백오십일 점 구 평, 주택이 약 열두 평 정도 되는 미등기 주택입니다. 주택이 있고 옆쪽에 별채가 있고 토지와 토지 등기는 있고 건물은 등기가 없습니다. 주택 방향은 앞쪽 마루를 기준으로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고 내부 구조는 방 두 개, 욕실 하나, 주방 구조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 수도는 상수도를 씁니다. 토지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의 자연취락지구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요. 오늘 주택이 위치해 있는 전북 고창군 성내면 양계리라는 곳입니다. 면사무소 근방이고 가장 가까운 아이씨는 선운산 아이씨입니다. 버스 정류장은 도보 사 분 거리고 초등학교 중학교가 성내 면사무소에 있는데 차량 팔 분 거리, 고창군청 차량 십오 분이고 선운산 아이씨까지는 대략 십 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주택 기준으로 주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 면사무소 인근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생활권이 나쁘지 않고 면사무소도 가깝지만 고창군청까지도 대략 십오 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는 거리고 주택이 위치한 곳 자체는 한적한 마을입니다. 주택을 기준으로 해서 주변에 무덤은 있고 철탑은 없고 축사는 칠백 미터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고요.
독림저수지 근처에 위치해 있는 시골주택입니다. 이제 제가 걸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입 도로폭은 좁지 않고요. 차량 들어가는데 어려운 점은 없습니다. 주택 입구까지 올라가서 마당에 주차가 가능하고 남서향을 바라보는 주택가 옆쪽에 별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토지가 이백오십 평이 넘고 시골집이 포함이 되어 있고 주택이 위치한 곳이 마을에서 가장 끝쪽 부분인데 이곳 지대가 높아서 앞에 막고 있는 건물이 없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건물이 이제 별채고요. 왼편에 있는 건물이 본채인데 먼저 별채부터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주택은 전체적으로 수리해야 될 부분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전에 꼭 직접 찾아가서 부동산을 보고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화장실인데 본채 내부에도 화장실이 있습니다. 주택 앞쪽으로 마루가 있고 아마 예전에 한번 수리를 했던 것 같은데 그 시간이 오래 지나서 다시 수리를 전체적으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곳이 이제 방이고요. 방 옆으로 들어가면 이곳이 주방 공간이고 이곳이 화장실 욕실입니다. 화장실 욕실은 수리가 다른 곳에 비해 더 최근에 진행된 걸로 보입니다. 바깥쪽에 수도가 설치되어 있고 오늘 주택 소개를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전북 고창군 성내면 양계리에 위치해 있는 시골주택입니다. 토지가 이백오십이 평 그리고 시골주택 포함을 해서 매매가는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수리해야 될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고창에 위치해 있는 해당 부동산 연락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약속을 잡으시고 직접 가셔서 보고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전원주택박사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하나씩 꼭 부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